오이 몇 개 얻어온 게 있어서 오이를 썰어서 소금 약간 절였어요. 뚝딱 오이김치 만들어 보려고요. 그냥 하면은 쉽게 물리기 때문에 약간 절입니다. 그리고 토마토도 약간 절였어요. 이거는 씻지 않고 그대로 넣을 겁니다. 오늘 한번 헹궈야 돼요. 양념은 농사진 고춧가루와 지난번 만든 보리수 잼입니다. 여기다 씻은 오이, 오이에서 물 나오기 때문에 다른 건 안 넣어도 돼요. 쉽게 얘기해 내 맘대로 하세요입니다. 여기에 아까 그 토마토 그냥 넣습니다. 이러면서 상황 봐가면서 이제 고춧가루만 더 넣으면 돼요. 아무것도 넣지 않고 이렇게만 해도 본연의 오이나 토마토 맛이 살아날 겁니다. 레시피가 있어 그것을 이용하면 맛나게 되겠지만 이 산골에서는 그게 필요 없어요. 그냥 있는 대로, 자연이 주는 대로 그냥 뚝딱 해서 밑반찬 만듭니다.
이렇게 부추를 더 넣고 다시 혼합합니다. 이 밑에 발판은 이게 토종 벌통 덮개입니다. 비가 오고 시원해서 모처럼 요 밖에서 한번 해봅니다. 비도 좀 많이 오지, 병아리 오줌만큼 왔어요. 잠깐 보여드릴게요. 여기 환경이 이렇습니다. 이런 산속이에요. 5km 내려가야 행길이 나옵니다. 투박하지만 이렇게 마무리했어요. 그리고 이 보리수 잼 만든 거 가지고 이렇게 식빵에 발라 간식처럼 먹습니다. 시큼새콤한 게 맛있어요. 항상 이야기하지만 요리엔 정답 없어요. 내 마음대로 하면 돼요. 어떻게 하면 좀 더 건강한 먹거리를 만들까 하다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많이 만들어 드세요. 레시피 찾지 마시고 그냥 있는 그대로 집안의 것만 가지고 있어도 되니까 한번 만들어 더운 여름 나보세요.